강릉과 속초의 미분양 아파트가 급증한 가운데 강릉이 미분양 관리 지역에 포함됩니다. 우후죽순 건설되는 동해안 지역의 아파트 문제 이틀 연속으로 집중 보도합니다. 오늘은 먼저 아파트 미분양 세대수 증가 문제를 홍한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송림으로 둘러싸인 사거리 코너마다 현수막이 가득 걸려 있습니다. 입주시까지 이천만 원대라는 글귀가 쓰인 아파트 분양 홍보 현수막입니다. 사람들의 눈에 띄는 곳이면 어디든 홍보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불법 현수막 철거 직원들이 나뭇가지마다 걸린 현수막을 뚝뚝 끊어냅니다. 철거하기 어렵도록 높은 곳에 걸어둔 현수막 철거에는 길이 삼 미터 남짓한 장대나까지 등장합니다.
교통 표지판을 가린다든가 신호등 위주에 부착을 해놓으면 저희가 일단은 민원이 많이 발생해서 사고 위험도 있고 실제 또 그런 사례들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철거반이 떠나자마자 아파트 분양 현수막은 다시 걸립니다. 철거한 현수막을 보관하는 폐기물 집하장, 켜켜이 쌓여 언덕이 됐습니다. 무작위로 위에 쌓여있는 폐현수막 하나를 집어봤더니 역시나 아파트 분양 홍보 현수막입니다. 석 달 사이에 쌓인 양만 만 이천 장, 석 달 전에는 세 배 정도 더 쌓였는데 처리 비용만 천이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수시로 행정계고를 실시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월 일 회 정도 과태료 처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시 광고물 정비반 운영을 통해서.
이런 현수막 난립은 그만큼 요즘 아파트 분양이 어렵다는 반증입니다. 강릉 지역 신규 아파트는 다섯 개 단지 삼천삼백여 세대, 그 가운데 삼분의 일인 천삼백여 세대는 두 달 연속 아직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그 기조가 좀 길게 가는 형태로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미국 금리나 이런 것도 같이 연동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당분간 이 기조가 유지되기 때문에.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에서는 이달 십일자로 강릉시를 미분양 관리 지역으로 지정합니다. 미분양 주택수가 천 가구 이상이면서 미분양 증가 속도가 빠르거나 기존 미분양 물량이 해소되지 않는 등 세 가지 요건 중 한 가지만 걸려도 지정되는데 강릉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세 가지 지정 요건 모두에 포함됐습니다.
천 세대 이상 분양이 안 됐거나 이럴 때 이제 관리지역으로 들어가는데, 관리지역에 들어가게 되면 허그에서 앞으로 허가되는 보증은 안 해줘요. 허가 그 관리 기간 동안은.
관리지역에 포함되면 분양 보증 발급 전에 사전 심사를 받아야 하는 등 신규 분양 잣대가 더 까다로워집니다. 여기에 강릉 지역에는 신규 아파트 건설 허가 신청도 여섯 개 단지 이천오백여 세대에 이릅니다.
강릉시는 허가 시기를 조절해 나가며 미분양 세대를 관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저희들이 지금 미분양 그 지역으로 이제 관리되고 있는 만큼 어떤 시기 조절 관계라든지 이런 걸 좀 통해서라도 그 저희들이 미분양 해소 대책에 좀 무리가 없도록.
속초 지역도 미분양 물량이 칠백 세대 가까이 돼 강릉과 속초가 강원도 전체 미분양 세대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션뷰 명소, 교통망 개선, 급성장하는 관광지라는 입지를 타고 우후죽순 건설되고 있는 신규 아파트. 고금리에 주택시장 침체라는 복병을 맞으며 미분양이 끝없이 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